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밀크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밀크코인 같은 경우에 가격적으로 재미가 없죠. 야놀자로 엮여 있는데 야놀자에서도 그렇게 썩 좋은 내용이 안 나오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꼭 알아둬야 되는 내용들 지금 준비를 끝내놨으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많이 어렵죠. 그럼에도 우리 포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라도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단타하시면서 좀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힘을 얻으시라는 건데 어떠한 종목이 최근에 나가게 되었냐? 정확하게 이월 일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요. 체인링크 이만 천오십 원에 이만 삼천백오십 원까지 보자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찍었고 아크 올라갈 때부터 말씀드렸죠. 지금 에스티오 관련 테마가 다시 한번 돌아오고 있으니까 대장인 체인링크 무조건 봐야 된다. 제가 영상으로만 네 개, 다섯 개 찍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관찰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어떠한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소개해 드릴 수 있었냐. 과거의 차트 패턴을 봤을 때요. 자, 이 빨간색 선 있죠. 혹은 초록색 선, 여기를 딛고 꾸준하게 반등하는 모습이 많이 보여주곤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빠졌죠. 네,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가 있었고, 아, 이번에도 한 번은 못해도 올라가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해서 올라갔을 때 일단 전고점 보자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조금 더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이걸 다 먹지 못한 거는 아쉽긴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목표로 했던 건 십 퍼센트, 결코 작은 수치가 아니었기 때문에 무리 없이 달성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천만 원이면 백만 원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힘들어하시는 여러분들께 굉장히 좋은 영향을 드렸다라고 저는 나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거 하나 이렇게 봤는데 체인링크만 딱 됐을까요? 아니죠. 그 전에도 있었죠. 자, 어떠한 종목이었냐? 정확하게 일월 이십구일 오후 여덟 시 십 분에 수이코인 이천백구십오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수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디서 움직이고 있죠? 조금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이천백 원 위에서 움직이고, 그리고 올라갔을 땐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올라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들어간 가격과 비교를 하면 되게 힘 있는 모습을 아직까지 유지해주고 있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어?
얘는 십이 퍼센트였는데 달성 못하는 게 더 이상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렇게 해서 짧은 기간 동안 하나는 십 퍼센트, 하나는 십이 퍼센트 해서 누적 이십 퍼센트 이상 달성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시장 어려워서 혼자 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참고하면 여러분들의 종목 물려있는 게 있다면 그걸 끌고 가는데 조금이라도 괜찮은 힘을 얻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한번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방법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준비해놓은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거 보시고 나랑 취향에 맞는다라고 생각하면은 같이 한번 움직여보면 되는 거고, 대신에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도움드리고 구독 요청드리려고 하는 거니 잘 봤다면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밀크 같은 경우에 이 야놀자 상장 관련으로 계속해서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다? 이 미국 아이피오 상장에 노사 갈등에 이게 먹구름이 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이러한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뭐 임금이나 여러 가지 발언이나 최근에 있었던 구조조정이 문제가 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근데 시간이 조금 흘렀단 말이에요. 그럼 이것도 어느 정도의 진전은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러면 타협돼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마지막 고비를 넘겼으니 달리려는 모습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게 언제쯤 해결이 되느냐, 이게 초의 관심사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이거는 차트만 봐서는 전혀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참고하기 좋은 건 무엇이다? 야놀자 관련 주식으로 엮여있는 종목들은 현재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있냐? 자, 그랬을 때 크게 세 종목만 보시면 되는데, 일단 첫 번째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 자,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최근에 수급 많이 들어왔었는데, 어, 외국인이 계속 사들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얘만 끝일까? 아닙니다. 그래디언트라는 종목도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요, 수급 계속 들어오면서 최근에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준 건 물론이고, 어, 야, 이거 잘하면은 저항 돌파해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겠구나, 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아주 아이비 투자를 보면은 얘는 아예 기관까지 끼어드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어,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구나 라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구간 박스 그리고 올라가려는 모습이 주식에서 먼저 보여지고 있는데 같은 테마로 엮이는 코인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보시면은 올라가는 강도는 다를지언정 올라가는 타이밍은 같았거든요. 그러면 그 타이밍 맞춰서 밀크도 이제 올라가는 거 준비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기관은 저 타협이 얼마 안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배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거기에 맞춰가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쌍바닥 역헤드앤숄더 생각을 하면서 위에 있는 저항선 돌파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여기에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역시나 문제가 있다면 제가 말은 이렇게 쉽게 했지만 이런 저항 라인들 돌파했을 때 경우의 수 모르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헷갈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 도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밀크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전략 있죠. 제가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여러분들 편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 다른 그 무엇보다 제가 신경 쓴 건 무엇이다? 지지라인, 저항라인, 경우의 수, 그리고 우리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을 때 어디서 일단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해야지 수익 극대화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거 신경 써서 써놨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매매의 퀄리티가 높아지게 된다면 전 많은 거 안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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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 많이 혼란스럽죠? 올라갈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많고 하다 보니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매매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어떠한 종목이 나갔는지 요걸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자면, 자, 정확하게 이월 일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체인링크 이만 삼천백오십 원까지 보자고 안내를 드렸거든요. 근데 체인링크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거예요. 아크 올라갈 때부터 에스티오 지금 오니까 봐야 된다. 정말 열심히 한 영상 다섯 개 정도는 찍어가지고 설명을 드려왔었어요. 그러니까 어? 이거 좋은 건 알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타점만 잘 잡으면 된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때마침 체인링크 타점이 어디였냐? 얘는요, 자, 이때부터 한번 보면은 육십 일, 백이십 일 딱 이 구간에서 딛고 올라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에스티오 여전히 좋은 거 확인이 된 상황인데 딱 이 구간까지 빠졌네. 여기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나서 그냥 저는 전고점까지만 노리자라는 마인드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되었다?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그러면 이만 삼천백오십 원 십 퍼센트 정도를 받던 어, 야, 이 정도 가격은 정말 쉽게 걸어만 놨더라도 달성이 완료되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물론 더 먹을 수는 있었겠죠. 하지만 안정적인 결과물이 중요한 게 현재 우리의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포커스를 두고 이렇게 했으니까, 아, 나랑 성향 비슷하다 하면 이제 오늘 코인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체인링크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전엔 또 어떤 종목이 있었냐. 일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십 분에 수익코인 이천백구십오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수익 얼마까지 올라갔었죠? 가격으로 이천이백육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천백십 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러면 힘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얘도 십이 퍼센트 걸어만 놨어도 수익이고, 걸어놓지 않더라도 그래도 십 퍼센트 언저리의 수익은 무난하게 달성 완료되었겠구나 수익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정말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게 된다면은 두 종목 합쳐가지고 누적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나왔기 때문에 많은 시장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얻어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더라도 이게 뭐 매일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주에 한 두 번에서 세 번씩은 나오기 때문에 괜찮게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그렇게 지금도 생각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다음 종목 한번 참여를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방법 한번 안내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답장 문자로 이런 식으로 바로 준비해놨던 거 보내드리면 여러분들은 일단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게 괜찮다면 내 취향에 맞는다. 저도 채널 키우려고 도움드리고 구독 요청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